오늘은 나그네 길 인생이라는 말씀 제목 가지고 함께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곱이 애굽 땅에 도착했고 가족들은 모두 고센 땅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요셉은 형들 중에 5명을 뽑아 협상단을 구성해서 바로에게 보내 고센 땅을 요구하게 했습니다. 이것은 고센 땅을 자신의 가족들에게 주기 위한 요셉의 전략이었습니다. 야곱이 고센 땅에 머무르려고 한 이유는 지난 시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고센 땅은 나일강의 하류에 있는 땅으로 비옥한 곡창지대이고 목초지가 있어서 가축을 치기에 애굽에서 가장 적합한 땅이었습니다. 또 고센 땅은 왕궁인 수도에서 멀리 떨어진 국경지대에 있었기 때문에 비교적 애굽 사람들의 그 간섭을 받지 않고 독립적으로 살 수 있었습니다. 또 가나안 땅과 가까운 위치에 있었기 때문에 애굽에서 무슨 일이 벌어졌을 때 가나안 땅으로 돌아가기 쉬운 위치에 있었습니다. 바로가 요셉의 형들을 보고 그들의 생업이 무엇이냐 물어보았습니다. 형들은 자신들은 조상 대대로 목자라 말했습니다. 그들이 애굽 사람들이 가축 치는 것을 가증하게 여김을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자신들이 목자라고 밝히는 것을 꺼리끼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것을 당당하게 밝히고 자신들이 고센 땅에 거주할 수 있도록 허락해달라 요구했습니다. 이 요구를 바로가 허락합니다. 요셉에게 말하기를 애굽 땅이 내 앞에 있으니 땅의 좋은 곳에 내 아버지와 형들을 거주하게 하되 고센 땅에 거주하게 하고 그들 중에 능력 있는 자는 누구든지 그들로 내 가축을 관리하게 하라 말했습니다. 요셉이 계획한 대로 되었습니다. 그래서 야곱과 그의 후손들이 모두 애굽 땅에서 가장 비옥한 고센 땅에 거하게 되었습니다. 요셉이 자기 아버지를 인도하여 이제 바로 앞에 서게 했습니다. 야곱이 바로를 축복했습니다. 야곱이 바로를 축복했다는 말이 두 번이나 연이어 기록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야곱이 단순하게 그냥 축복의 인사를 건넸다는 말이 아니라 야곱이 제사장적 위치에서 바로를 축복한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야곱이 바로 앞에 섰을 때 전혀 위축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바로를 축복하는 그런 영적으로 굉장히 성숙한 위치에 올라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바로가 야곱에게 연세가 나이가 어떻게 되는지 물어보았습니다. 야곱이 내 나그네 길이 세월이 130년이다 말하고 있습니다. 내 나이가 조상들에 비하면 얼마 많지 않지만 험악한 세월을 살았다 야곱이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야곱의 신앙 고백을 우리가 엿볼 수 있습니다. 인생이 나그네 길이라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영원히 사는 것이 아니고 잠시 지나가는 것이라 야곱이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땅은 우리가 거할 영원한 처소가 아닙니다. 잠시 거쳐가는 곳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이 땅에서 영원히 살 것처럼 생각하며 살아갑니다. 이 땅을 잠시 거쳐갈 것으로 생각하는 사람과 이 땅에서 영원히 거할 것으로 생각하며 살아가는 사람 사이에는 삶의 방식이 같을 수가 없습니다. 반드시 다른 삶의 방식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누가복음 16장에 보면 부자와 거지 나사로 이야기가 나옵니다. 부자는 이 땅에서 영원히 살 것처럼 생각하고 살았습니다. 이 땅을 떠날 때가 있다는 것을 전혀 생각하지 못하고 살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자신에게 주신 것 가지고 자신만을 위해서 매일 잔치하며 살았습니다. 다른 사람을 전혀 생각하는 삶을 살지 않았습니다. 죽음 이후에 돌아갈 곳이 있다는 것에 대해서 전혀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반면 나사로는 이 땅에서 고난 가운데 정말 어려움 가운데 고통스럽게 살았습니다. 그러나 그는 돌아갈 영원한 본향이 있다는 것을 알았고 그것을 사모하며 살았습니다. 사람들은 부자가 이 땅에서 복된 삶을 살았고 나사로는 불행한 삶을 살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성경의 평가는 정반대였습니다. 부자는 이 땅에서 실패한 삶을 산 것이고 나사로는 이 땅에서 성공한 삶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인생의 성공과 실패가 이 땅에서 얼마나 많은 것을 소유하고 그것을 누리며 살았느냐, 그것으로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우리가 돌아갈 영원한 본향을 소유했느냐 그렇지 않느냐로 결정된다는 것입니다.
돌아갈 영원한 본향이 있는 사람은 이 땅에서 아무리 많은 것을 영원한 본향이 없는 사람은 이 땅에서 아무리 많은 것을 소유했을지라도 실패한 인생이고, 반면 돌아갈 영원한 본향이 있는 사람은 이 땅에서 아무것도 소유하지 못했을지라도 그 인생은 결국 성공한 인생이라 말하고 있습니다. 영원한 본향을 소유한 사람은 이 땅에서의 삶이 나그네의 삶이라는 것을 늘 인식하며 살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야곱이 그 나그네의 인식이 있었습니다. 그가 비록 이 땅에서는 험악한 인생을 살았습니다. 이 땅에서 여러 가지 고난과 어려움 가운데 살았다는 것입니다. 물론 그가 이 땅에서 어려움과 고난 가운데 험악한 인생을 살 수밖에 없었던 것은 그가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삶을 살았기 때문입니다. 자기 지혜로, 자기 꾀로 인생을 살려고 했던 적이 많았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삶이 복되다 말할 수 있는 것은 그가 고난 때마다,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끊임없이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늘을 바라보는 삶을 살았기 때문입니다. 이 땅에서의 삶이 나그네의 삶이라는 것을 그가 인식하고 살았기 때문입니다. 그가 험악한 삶을 살았지만 신앙적으로, 인격적으로 연단되어 나중에 말년에는 영적인 신앙의 거장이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가 대제국 애굽 왕 바로의 앞에서도 전혀 위축되지 않고 오히려 바로를 위해 기도해주고 축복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에게도 야곱에게 있었던 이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야곱처럼 연단받아 믿음의 인격을 소유하고 이 땅의 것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늘 하늘의 것을 바라보며 위의 것을 바라보며 이 땅에서 나그네의 삶을 살아감으로 하나님께 또 나중에 칭찬받고 영원한 그 천국을 소유하는 그 삶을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저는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신 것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야곱에게는 이 땅에서의 삶이 영원한 것이 아니고 나그네로서 우리가 잠시 거쳐 간다는 것을 그가 인식했고, 그래서 이 땅의 것보다는 위의 것을 추구하며 살아가는 삶을 야곱이 살았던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도 하나님 이 땅의 것만 생각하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위의 것을 추구하며 영원한 것을 추구하며 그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어줄 수 있도록 함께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